엘하 유하 버추얼 토크쇼 톡친구 이 회 함께할 게스트 조끼 모셔봤네. 와!
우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치지직 동갑너구리 쪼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네, 반갑네. 이런 누추한 곳에 두 번째 손님이.
네.
<laughs> 그러면은 처음 만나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역시 엠비티아이 아닌가?
아, 엠비티아이.
그래서 뻔하지만 조끼님 엠비티아이가
음. 맞, 맞춰보시지?
나한테 써줬는데 <laughs> 맞아보라.
어, 어, 맞, 어, 아, 맞네? <gasps> 아.
아이엔티피.
아, 아이엔티피입니다. 나의 모든 정보를 내가 넘겨줬었어.
<laughs> 모든 정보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부의 정보를 넘겨줬었어.
나는 아이엔에프피일세. 근데 이제 시종들이 나에게 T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그러면 질문 하나만, 하나만 해도 되나?
뭐지?
만약에 차 사고가 났어. 그러면은 전화해서 무슨 말부터 할 것인가? 친구가 만약에 야, 나 차 사고 났어.
아.
어떡해? 이러면은 뭐라고 대답할 것인가?
많이 다쳤어? 괜찮아?
F입니다.
이, 이렇게?
F입니다.
그 무-, 우선 건강부터 걱정해야 되지 않아?
응.
얘가 살아있는지 얼마나 아픈지 나한테 왜 전화했는지 진짜 그 다음에 궁금할 것 같은데, 근데 왜 나한테 전화했어? <laughs> 이렇게?
저 같은 경우 그렇게 전화를 하면은 보험은 불렀니?
<laughs> 어쨌든 아니 왜 얘가 무사한지 안 궁금해?
보험은 인, 보험 됐니?
어디 안 다쳤는지?
아니 뭐, 뭐 많이 안 다쳤으니까 전화를 했겠지?
<laughs> 엄마.
병원부터 가렴.
와, 진짜 T다. T랑 F가 약간 그렇다고 하더라고. 상관없는 사람, 그러니까 나랑 관련 안 된 사람한테는 반대 경향으로 얘기한다고. 초면인 사람이 와가지고 나 우울해서 빵 샀어 하면은 무슨 빵?
응.
이렇게 물어보거나 왜 샀어? 이렇게 물어보는 것처럼.
근데 우울해서 빵 샀어? 우울한데 빵을 왜 사?
<laughs> 아니, 아니 우울해서 빵을 살 수 있지.
우울한 거랑 빵이랑 뭔 상관이야?
이 달콤한 것들을 먹고 이 우울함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어, 그럼 이제 무슨 빵을 샀는지 어디서 샀는지 성심당이야?
<laughs> 왜? 왜?
파리바게뜨야? 뚜레쥬르야?
왜 그걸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이 궁금하잖아.
아니 우울한 게 중점이 아니야?
<laughs> 아유, 아이, 무슨 빵 먹는지 궁금하잖아.
아니 나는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진짜.
<laughs>
아, 어, 공감 안 돼.
궁금하잖아.
<laughs>
<laughs>
게임이 좋아하는 게임이 에프피에스 게임을 되게 좋아하더라고. 발로란트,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이렇게 세 개.
응응응.
사실 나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네.
<gasps>
그 정도로 에프피에스에 관심이 없는데 에프피에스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다른 게임들을 사실 많이 해봤는데 뭐 스타듀밸리도 해봤고 메이플도 해봤고 뭐시기 저시기 다 해봤는데 바야흐로 한 중학교 때였나? 오빠네 집 가서 사촌 오빠 컴퓨터로 처음 에프피에스를 접하게 됐는데 그게 바로 서든이라는 게임이었고 서든어택의 A 보급 창고인가?
아. 음.
거기서 세상에 스나의 맛을 들려버려 가지고 그때부터 시작된 나의 에프피에스 사랑.
아. 그러면은 에프피에스 게임 말고는 진짜 다 별로 그냥 취향이 안 맞는 그런 느낌인 건가?
예 약간 같이 하자 그러면은 하겠는데 혼자서는 딱히 그렇게 막 안 찾는 그런 느낌?
아, 그렇구만. 그러면은 마인크래프트 좋아한다 했는데 혹시 마인크래프트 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
그 옛날에 그 마인크래프트 피이 일 점 영 영 점 오 점 칠인가 영 점 오 점 이 에이피케이 아시는가?
들어 들어는 봤는데.
그때를 시작으로 인제 계속 이제 음 그 막 이런저런 콘텐츠도 나오고 이
음. 나는 그 유명한 양띵키즈여가지고.
<gasps> 나도 양띵키즈.
양띵키즈야?
아.
양띵키즈가 핵전쟁!
나도 띵키즈야.
핵전쟁으로 유입됐어?
아니야. 난 핵전쟁은 아니야.
어, 그럼 언, 언제?
어 언제였지?
나, 나는 핵전쟁 일 대 유입됐네, 일 대.
뭐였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뭐가 하도 많아 가지고.
아, 하지. 하긴, 그, 많긴 하지.
띵님 그 그 스킨 기본 스킨 썼을 때부터 그때부터 인제 친구가 같이 보자 해서 보게 됐는데 너무 재밌어 가지고 혼자 막 계속 찾아보고 응응응.
가족놀이 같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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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브, 스티브 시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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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지, 맞지, 맞지. 이제 아프리카라는 걸 전혀 몰랐을 때, 날 아프리카로 끌어들이신 분이셨지.
이이이이.
그랬었지. 아, 양띵 키즈를 여기서 만나네, 양띵티비 키즈를.
음. 음.
조끼가 좋아하는 게 그 옛 추억에 대한 얘기라고 써줬는데 옛 추억에 대한 얘기가 도대체 어떤 옛 추억을 얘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약간 옛날에 많이 먹던 불량식품, 옛날에 많이 하던 뭐 신발 주머 그 실내화 주머니 발로 차기 그런 그런 옛날 이야기.
어. 신발주머니? 아, 아폴로 이런 거? 어, 아, 쫀득이 이런 거.
아아아아아아아아.
어, 어, 방방 이런 거.
아아아아아아아. 아아아. 아아아아아아. 어 방방이라 그랬어?
<laughs> 아, 우리는 방방이라고 했네, 방방.
어 우린 그냥 트램펄린.
엎어라 뒤, 뒤집어라 어떻게 했어? <laughs>
우리는 진짜 진짜 이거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 지금도 생각하면 진짜 정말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뭐 뭐 뭐더라? 우라무세야 이랬어.
에? 그게 뭐야?
뭔지 모르겠어. 나도. 나도 뭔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다 뭐 아니, 아니.
그, 우라, 메세야 이렇게 한 거야?
우라무세야 하면서 위아래 이렇게 했었어.
<laughs> 와, 진짜 처음 들어보네. 와,
진짜 이거 처음 들어보는 사람 많더라고. 근데 우리 항상 이랬어.
진짜 처음 들어보네.
그거 아니면은 대댄지로 했어.
우리는 그거, 어. 아, 대댄지.
대댄지. 그거 아니면 대
우리는 그거였는데, 엎어라 뒤집어라 한판 이거였는데. 와, 진짜 다 다르구나, 부르는 이름이.
진짜?
아, 그리고 또 좋아하는 게 아이돌을 되게 좋아한다고?
오늘도 사실 방송 키기 직전까지 멜론 뮤직 어워드를 보다가 왔습니다.
누구? 누구 좋아하나?
원래는 이제 방탄소년단을 거의 한 십 년 정도 좋아하다가 요즘에 요즘에는 이제 보이넥스트도어를 좀 좋아하고 있, 있지.
음, 아미였구만. 음, 보넥도. 그렇구만. 남돌을 좋아하네?
응응응.
좋아하는 여돌은 없고?
좋아하는 여돌은 사실 여돌은 예쁘면 다 좋아해서.
아, 아, 아하. <laughs> 최애가 그래서?
나는 딱 그 철학이 있어. 뭐냐면은 항상 이제 좋아한다 그러면 최애가 누구야라고 물어보잖아. 그럼 난 항상 이렇게 대답해.
응, 응.
최애는 하루에 한 번씩 바뀌는 거야. 맞지 맞지.
애니메이션은 한 번도 본 적 없나?
애니메이션은 요즘에 이제 조금 빠지기 시작했는데 치즈 같이 보기 원펀맨이랑 귀멸의 칼날 보면서 애니에 이제 점점 맛을 들리게 되고 그래서 취향에 맞는 애니메이션을 요즘 찾고 있는 중이야.
아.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관심 가는 게 지브리 크라임씬 여초반 대출, 대탈출이라고. 나 추리, 추리 예능 너무 좋아해.
나도.
진짜 사랑해. 추리 예능 빼기 Ellodie는 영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크라임씬 저번 크라임씬 시리즈 난 다 봤다.
다 봤지. 나도 다 봤지. 시즌 원 때부터 다 챙겨봤지. 아, 다 봤지.
여초반 시리즈 다 봤다.
그걸 왜 안 봐?
아, 아, 아.
크라임씬의 정, 정수는 몇, 몇 화라고 생각하나?
진짜.
어디 에피소드라고 생각하나?
나는 아, 최근 에피소드가 제일 나는 제일 맛돌이었어 진짜.
아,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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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이었어서.
어떤 거?
장례식.
아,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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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맞지, 맞지.
진짜 그거 보면서 그거를 가족들이랑 봤는데 보면서 뭐라 <laughs>
너무 매콤하지 않아? <laughs> 너무 매콤하지 않아? 가족들이랑 보기.
<laughs>
뭐라고? 걔랑 걔가 걔라고?
뭐라고? 걔가 걘데 걔가 걔랑 이런 사이라고? 뭐라고?
계속 반전에 반전에 반전. 알고 보니 예나 선정이 딸이었어. <laughs> 범인은 많이 맞췄나?
진짜 진짜 그 정도. 아 범인은 한 번 정도밖에 못 맞춘 것 같아.
한두 번? 아, 나는 아예 생방송에서 그냥 같이 보기 했거든. 오전 삼 승 이 패 했네.
아 근데 이번 이번 크라임씬이 뭔가 범인 맞추기가 너무 조금 애매했어 뭔가.
음, 그래, 그래가지고.
진짜 딱 반반이었어가지고 너무 좀 맞추기가 힘들었어.
응, 맞아. 특히 그 첫 에피소드 일 번이 폐병원이었잖아.
아아아아.
그때 그 장진 감독님과 박지훈님의 그 살벌한 그, 그게 딱 미인대회가 딱 생각나면서, 와, 이거지! 이랬거든, 진짜로 보면서.
진짜 진짜로.
나, 나에게는 그, 이 크라임씬의 정수가 뭐야 하면은 미인대회.
아 이거거든 하면서.
너 미인대회는 꼭 봐.
응.
크라임씬 다 안 봐도 돼.
응.
미인대회만 봐. 이러면은 그 정도로 진짜 미인대회가 이 크라임씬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것만큼 완벽한 추리쇼는 없었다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게 딱 재현이 되니까 와, 이거는 진짜 크라임씬 팬들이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야.
음, 음, 음. 진짜 이번 시리즈가 진짜 잘 나오긴 했어. 진짜 재밌게 나오긴 했어.
맞아.
아, 여고 추리반, 여고 추리반도 재밌는데.
여추반은 그 엔피씨들이 연기를 진짜 너무 몰입되게 너무 잘해서 이게 출연진들은
음, 음. 어, 맞아. 진짜 잘해. 시즌 투의 그, 걔 누구였더라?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주인공 그 여자애?
지우였나?
어어 지우 지우.
어, 어. 걔가, 걔가 딱 들어가지고, 야, 너네 뭐 하냐 할 때부터 진짜 나도 같이 긴장돼서 <laughs> 이러면서 봤거든.
응응. 맞아. 어 무서운 애야. 근데 여추반은 솔직히 진짜 날이 갈수록 계속 스케일이 커져가서 더 약간 더 재밌는 느낌, 더 기대되는 느낌?
음, 맞아. 사,
엔피씨들도 날이 가면 갈수록 너 연기력이 늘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삼 대 등교 장면부터 나오는 거 보고 진짜 경악을 했잖아. 너무 좋아서.
진짜.
진짜, 진짜 고등학교 같은 거야.
음, 음, 음.
그 출근, 출근이란다. 등교길을 딱 보여준대.
<laughs>
와, 진짜 여고 같아! 라고 옷차림부터.
진짜 깜짝 놀랬, 깜짝 놀라요, 여러분, 진짜로.
진짜 꼭 봐라고. 아, 보라고. 아, 그냥 보라고.
진짜 꼭 보시라고, 진짜 보시라고, 봐야 된다고.
아, 보라고. 아, 유, 아, 유행 못 따르네. 요즘 엠지들은 다 여추반 본다.
아, 진짜.
<laughs> 예, 나도 추리 예능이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추리 게임에도 이제 손을 대기 시작했어.
<laughs> <laughs> 요즘 하는 추리 게임 뭐가 있지? 요즘 추리 게임 뭐 있어?
어, 요즘 추리 게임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추리 게임만 나왔다면 일단 일단 사보는 거지. 아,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벌써 한 시간 이십일 분째 이야기를 하게 돼서 네.
<laughs>
시간 갈 줄 몰랐다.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는데?
그래서 오늘 어땠나? 소감 한마디.
솔직히 조금 그래도 좀 걱정이 먼저 앞서는 게 아무래도 낯을 가리기도 하고 낯가리 내 성격이 이제 낯가리기도 하고 처음 보는 사람과 이렇게 단둘이 이렇게 대화를 이제 해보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라 이런 이런 토크쇼 콘텐츠 나온 것도 굉장히 엄청나게 오랜만이라서 조금 긴장되고 내가 말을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분위기를 안 어색하게 잘 풀어갈 수 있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잘 받아주고 공감대도 생각보다 많아서 더 다행이고 더 재밌게 즐겼던 것 같다.
알지, 알지. 음, 재밌게 즐겨줬다니 정말 다행이구만.
음, 음, 음,
아, 다행이다. 그러면 또 다음에 시간 되면은 같이 게임을 하거나 또 다른 합방을 잡거나 하면은 좋을 것 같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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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버추얼 토크쇼 톡친구 여기까지 사 회, 아, 삼 회지 이제. 삼 회 기다려주게나. 엘바, 유바.